여러분, 이곳은 바로 지리산 자락입니다. 경호강 하류 쪽인데요. 산세가 벌써 다르지 않습니까? 녹음 짙은 지리산 정기, 끝없이 쉼없이 흘러가는 경호강의 물줄기, 아름다운 몽돌밭, 이런 게 자연이 어우러져서 힐링이 절로 됩니다. 오늘은 혼자입니다. 업무가 바빠서 혼자 잠깐 힐링하고 또 사무실로 들어갈 겁니다. 높고 맑고 푸른 하늘, 푸르른 지리산의 정기, 시원스레 흘러가는 청량감을 안겨주는 경호강의 물줄기, 아름다운 몽돌들을 보고 있, 있노라니 외롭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저의 벗이자 친구이자 동반자입니다. 진실되게 참되게 수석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자연 속으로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이곳에는 무엇이 잠들어 있을까요? 무엇이 저를 반겨줄까요? 어떤 돌이? 새소리는 또 어떨까요? 이쪽 지리산의 정기 흠뻑 맡으면서 창창과 잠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출발합니다. 며칠만 지나면 이렇게 돌밭이 다 풀밭으로 변해버립니다. 이곳에 오면 이 풀 한 포기조차도 아름다움을 안겨줍니다. 자, 이렇게 제 키 두 배는 될 것 같아서 앞이 안 보여요.
여러분, 이 작품은 석질이 가장 강합니다. 무겁기도 하지만 질감이 좋아요. 이것은 빨간 빛을 넘어서 자주색이 나옵니다. 자주색. 자, 그렇죠? 자주색입니다. 짙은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주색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스. 이건 뭐 색깔이 말할 필요 없어요. 그래도 궁금하시면 한번 해볼까요? 예, 이렇게 장갑을 하루에 한 세 켤레 정도 씁니다. 네 켤레, 세 켤레 이렇게 하도 문지르니까 이게 빨리 달아져요. 음, 패스. 아, 요거 하나 숨어있네. 가만히 있자. 이거는 이제 앤티크 합니다. 오래된 골동품처럼 이렇게 보여요. 아, 패스. 이거는 석질이 강한데. 이야, 숨겨진 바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일품입니다. 오케이, 수마가 좋습니다. 수마가 좋아요. 이게 굵어서 절대 모양이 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찾는 것입니다. 수천 개를 버리고 나서 결국은 이렇게 한 점 낙점이에요. 형질색을 삼박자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거 갖다 놓고 자연도 파괴되고 집안도 더러워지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시라고 내가 부탁 여러 번 하지 않습니까? 딱 되는 것만 이렇게 한 점씩 가져가시면 실력도 많이 늘고 자연도 보호하고. 자, 이런 건 낙점입니다. 보세요. 톡을 한번 씻어가지고 말려요. 자, 이게 밖에 나온 비법을 하나 팁을 드릴게요. 이건 이제 먼지 수년 동안 여기 흙탕물 속에 있었으니까, 자, 샴푸 같은 걸로 한번 깨끗이 씻으세요. 씻어가지고 철수세미 그런 거 쓰지 마세요. 우리는 잡아냅니다. 장기수까지 다 잡아내니까 하지 마시고 다음에 처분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수석이 필요 없어서 살짝 모르겠지. 다 압니다. 금방. 이렇게 하지 마시고, 왜 머리 감는 샴푸를 저는 연구를 했느냐. 일종의 공대 교수들하고 가깝게 지낼 수밖에 없는 직업이기 때문에 제가 늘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샴푸는 사람의 머리를 감는 일종의 세제이기 때문에 그만큼 연구를 해서 만들었다. 그다지 유해하지 않는다. 필요 없는 것만 걷어내는 것이 샴푸다. 그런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방세제, 그거는 수석에는 맞지 않다고 그래요. 왜? 수석에는 수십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조합체지 하나 둘로 해가지고 이게 돌멩이가 되지 않는다고 그래요. 우선적으로 수석인이 꼭 간과해서는 안 될, 귀담아 드려야 할 부분이 두 가지입니다. 유분과 수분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비 오면, 날이 굳으면 약간 빨아들이고, 습기도 햇살이 올라오면 뱉어내기도 하고, 그것을 반복한다고 그럽니다. 돌멩이가 일종의 광물이겠지요. 땅속에 나왔기 때문에 애당초는 땅에 묻었다가 또 다시 나왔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반짝이고 아름다운 것도 유분과 적당히 수분이 섞여 있을 때 그 아름다움을 자아내는 것이지. 여러분, 돌을 팔팔 끓여보세요. 나 끓인 사람 많이 봤어요. 말문이 막히더군요. 겨울 내내 끓고 있더라고. 난로 위에다가 돌을 넣어놓고, 바닷돌을 넣어놓고. 일박돌인데 문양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흐허, 이거 상당히 대작으로 보여지는데 어림잡아 사이즈가요, 중작에서 대작으로 넘어가는 그 기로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지 크지도 않고 혼자 마치 들 수 있는. 근데 보십시오. 오석이거든요. 수마도 좋고 흠집이 없어요. 하트 형상을 하고 있어요. 자, 어, 좋아 보이는데 어디 밑자리 한번 볼까? 자, 일단 석지 좀 합니다. 아, 무겁기는 합니다. 이렇게 생겼네. 괜찮네. 아, 물론 저는 패스하죠. 모암도 좋고 색상도 아름답고. 자, 패스. 걸작으로 보이네. 흙탕물을 빼내면 볼만 하겠는데 수마 상태 보십시오. 밑을 이제 검사를 하고 아무것도 안 들었는지 보통이 아닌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춘산 화경입니다. 봄살에 꽃이 피어있는 경치를 보고 계십니다. 햇빛이 강렬해서 바로 물을 취하면 말라버립니다. 제가 물병이 깨져버렸어요. 다시 하나 사야 되겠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사돌이 아닌데, 자, 저 춘산에 꽃이 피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춘화경이다. 자, 저는 패스합니다. 강질이에요. 자, 이렇게 다릅니다. 강질을 보면은 깔이 곱습니다. 강질은 수마가 잘 빼고 성질이 좋은 것은. 자, 보셨습니까? 패스. 석질 좋은 오석입니다. 자, 이끼가 좀 있는데 깔끔합니다. 출발. 여기는 오석이 천지입니다. 이것도 묵석이고요. 여기는 살밥이 있어요. 오석이. 이렇게 살밥이 있습니다. 두껍다는 얘기죠. 무겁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왕건이 하나 건졌네. 상하 좌우 두루두루 수마가 차단돼야 됩니다. 수마가 곁들여지지 않는 것은 잡석이죠. 자, 낙정. 이런 걸로 원석 하나 나오면 좋습니다. 안 그러면 단봉이 나오면 깔끔하고 좋아요. 그럼 귀하죠. 이거는 강길로 이렇게, 어허, 오작교처럼 이렇게 다리, 가교 역할을 해주겠네. 자, 여러분 옆에 서가고 보십시오. 모암도 좋거니와 무식힘도 좋고, 첫째는 이 노란 꽃이 알갱이가 엠보싱이 강하게 박혀 있습니다. 충분한 여백을 두고 말입니다. 뒷면을 볼까요? 오, 뒷면도 손색이 없습니다. 참 만나기 힘든 돌을 봤습니다. 뒤집어 보나 앞을 보나 전혀 손색이 없어요. 자, 이렇게 공부를 하나 하고 가시게요. 옆에 석, 만약에 이 석을 못 봤다면 이런 걸 보고 좋다고 그래. 사실 좋지 않습니까? 그러나 일 등은 항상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일 등은 부지런히 노력한 사람한테는 당연히 낼 수가 없어. 어, 소마가 이래 이래. 이야, 이렇게 양각으로 손 한마디만큼 돌출됐는데도 매끄러워요. 참 보기 드문 석을 봤습니다. 만약에 이 홍석 안반이 이렇게 꽃이 크게 폈다 그러면은 금상첨화죠. 자, 보세요. 이 작품을 안 본 사람은 이거 갖고 자기가 최고라고 그러겠지. 이거는 자, 깨진 건 하나 없어요. 그러나 오늘 이 작품만 한 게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떻게 찾은지 아십니까? 가짜 짝퉁석이 많이 사람을 유혹해요. 자, 이런 거, 이런, 이런 건 참 잡석입니다. 자, 이런 거 찾아야 돼. 보십시오. 이런 거. 어떻게 보기는 똑같아요. 하지만 많이 다릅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쩝니까, 여러분? 천천히. 야, 틀림없지 않습니까? 자, 차원이 달라요. 이런 거하고는 클래스가 달라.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거 천 점보다 이거 한 점이 낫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더욱더 좋고요. 자, 오늘 또 세 가지 샘플석을 넣고 실험해 드렸습니다. 알갱이, 이렇게. 알갱이 커야 돼요, 이렇게. 이건 떡대서 안 됩니다. 떡대 그랬잖아요. 하지 마세요. 대박. 실로 대박입니다, 여러분. 수마 상태. 충분한 일조량 때문에 빛이 납니다. 윤기가 나요. 깔이 아주 윤택합니다. 이야. 모암 반듯하고 피부 곱고 칼라 아름답게 잘 박였습니다. 이물질 하나 없어요. 자, 그러면 색깔이 대체 몇 가지나 이렇게 혼재해 있을까요? 블랙, 브라운, 브라운 진합니다. 다크. 그 다음 화이트 칼라, 옐로우 칼라, 레드빛 칼라, 아이보리 칼라, 한 여섯 가지 정도? 자, 이렇게 손색 없네. 자, 이거 하나만 오늘 끝이네. 자, 주변에 잡다한 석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하실 테니까요. 자, 이거, 이것만 반짝반짝합니다. 허허. 산세 좋고 오염원이 없는 아름다운 곳에 명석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깨끗할까요? 자, 물소리 이렇게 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곳에 명석이 있다고 그래서 다른 데는 나와봤자 지저분하고 냄새나서 이 수석이 물을 빨아들이기도 하고 내뿜기도 하고 그런다고 제가 몇 번 설명을 했습니다. 그거는 뭐를 뜻하느냐? 오염된 흉창에서 돌을 끄집어내면 물로 씻으면 그때는 냄새가 안 나도 날이 덥고 그러면 계속 찌린내가 납니다. 송장 썩은 냄새가 나요. 돌 안에서. 그거를 몰라서는 절대 안 돼. 지금부터라도 깨끗한 곳에 가서 탐사를 하십시오. 자, 이렇습니다. 허허, 보석이야, 돌멩이야. 자, 여러분, 이렇습니다. 물을 치면 친 대로, 말라 있으면 말라 있는 대로 아름다움의 극치입니다. 이거는 군더더기가 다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망치로 쳐도 깨지지도 않습니다. 이야, 이거 한 점에 끝나네. 아, 이 명석이 나와요. 보세요. 이렇게 나와. 방금 이야기하다가도. 아, 세상에 청석에 이런 돌이 나옵니까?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나와요. 어? 돌아버리겠네, 이거. 자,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흐흐. 이거 보세요. 물 뿌리면 환상적입니다. 바탕은 청색입니다. 설국일세. 자, 자대 없이 서버리잖아요. 이 자리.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쪽이 상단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쪽이 하단이고요. 저쪽을 밑자리로 세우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양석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정원석으로 참 잘생겼습니다. 이런 게 많이 뒤집어져 있어요. 색대비가 이렇게 좋다는 것은 수마 상태가 좋다는 것입니다. 자, 다 보셨습니까? 필사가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찾는 포인트예요. 자, 출발. 목석 한잔 보고 갑니다. 패스.